할렐루야! 우리 세종한빛교회 다음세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벌써 9월 첫째 주가 되었어요. 9월 한 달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 안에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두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무 무서워서 숨거나 도망친 적이 있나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13장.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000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네, 여러분 드라마 성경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 사울은 이스라엘 사람 중에 몇 명을 군사로 뽑았나요? 네, 요나단이 블레셋의 수비대를 쳤네요. 사울이 블레셋이 이 소식을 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나요? 네, 그러면 블레셋의 병거와 기마, 보병의 수는 얼마나 됐을까요?
그리고 남아서 사울을 따르던 군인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나요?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후에 사울은 이스라엘을 제대로 된 나라로 만들기 위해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에는 군대가 없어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때그때 군사를 모아서 해야만 했습니다. 나라에 군대가 없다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사울은 백성들 중에 3,000명을 뽑아서 군사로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2,000명은 왕인 자신이 거느리고 1,000명은 아들 요나단이 거느리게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땅 기브아에서 멀지 않은 게바라는 곳에 블레셋의 국경 수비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기브아에 있던 요나단은 군대를 이끌고 게바에 있는 블레셋의 국경 수비대를 공격했습니다. 갑작스런 공격을 받은 블레셋은 화가 잔뜩 나고야 말았습니다.
아니, 이스라엘이 우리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했단 말이지. 이번엔 이스라엘을 가만둘 수 없지. 다 쓸어버리겠어.
블레셋 수비대들은 이스라엘에 대한 분노로 다들 야단이었습니다. 블레셋이 곧 쳐들어올 것을 눈치챈 사울 왕은
여봐라, 나팔을 불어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빨리 모아라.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블레셋 군대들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하여 이스라엘을 지켜냅시다.
좋습니다! 사울왕 만세! 이스라엘 만세!
하고 백성들은 외치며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블레셋 군대가 나타났습니다. 블레셋 군대의 모습은 대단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전차 부대가 없었지만 블레셋에는 전차 부대가 3만 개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을 탄 기마 부대가 6천 명이나 되었고 보병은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무척 많았습니다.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군대가 한 발 한 발 이스라엘 앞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자, 이스라엘 놈들 싹 쓸어버리겠다. 돌격하라!
라고 소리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도 하기 전에 겁이 나서 굳게 마음먹었던 것을 다 포기하고 요단강을 건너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사울 왕이
여봐라, 도망가지 마라. 우리가 힘을 합쳐 블레셋을 물리쳐야 한다. 어서, 어서!
라며 외쳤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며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울왕 만세!
하고 외치던 사람들이었으나 블레셋 수비대들이
이스라엘 놈들아, 너희는 다 볼드였고 독안에 든 쥐다.
하고 크게 외치니 미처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은 굴속이나 숲속 또는 바위 틈으로 들어가 숨기에 바빴습니다. 사울을 따르는 군인들도 무서워 벌벌 떨고야 말았습니다. 이때 사울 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이러한 광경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네, 여러분 스토리텔링 잘 들으셨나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이 3,000명의 군사를 뽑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그렇군요. 이스라엘 군인들이 막강한 블레셋 군대를 보고 도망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그렇군요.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가는 군사들을 보고 있는 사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렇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전쟁을 해야 되는데 군인들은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럴 때 왕으로서 사울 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여러분, 이제 조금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었다면 여러분, 강한 국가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할 건가요? 와, 그런 걸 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이스라엘 군사였다면 혹은 사울 왕이었다면 여러분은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아, 그렇군요. 여러분, 그렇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봐요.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은 블레셋 군대의 위용을 보고 벌벌 떨면서 두려워서 요단강을 건너 도망치고 바위나 숲이나 어디 은밀한 곳에 들어가서 숨어버렸어요. 아, 그렇다면은 요즘 세상을 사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만서도 세상의 그 어마어마한 돈과 권력과 위용 앞에 어떻게 하고 있나요?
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큰 은혜 받았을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제목을 지어볼게요. 그리고 또 오늘 말씀 들으면서 깨달았던 것들, 또 하나님께 말하고 싶은 것들을 한번 기도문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블레셋 군대의 위용을 보고 요단강을 건너 도망쳤으며 굴이나 숲이나 바위 틈 속에서 벌벌 떨었습니다. 이것을 보신 여호와 하나님, 마음이 어떠세요? 속상하고 안타까우시다고요? 얘들아, 내가 만군의 여호와다 라고 외치고 싶다고요? 하나님, 이것은 이스라엘 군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저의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어마어마한 돈과 권력과 그 위용 앞에 겁을 먹고 굽신거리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비굴하고 겁을 먹기도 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위용 앞에 당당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가슴이 벅차오르게 하옵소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